평안하신지요? 어제 뉴스입니다. 이번 전쟁들은 제 예상대로 제삼 차 세계대전으로 번질 것 같습니다. 전쟁이 끈질기게 계속 유지되어 왔고 협상들은 다 무산되어 오고 배후에는 일루미나티가 있겠죠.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손바닥에 올려놓으시고 섭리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이번 전쟁은 핵전쟁이 될 수도 있다고 제가 오래전부터 말씀드려왔었습니다. 사실 우리나라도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. 북한이라는 적대국이 있기 때문입니다. 세계의 모든 나라의 수장들에게는 사실 이 일루미나티라고 불리는 집단이 배후에 있습니다. 그들은 짜고 치는 고스톱을 실제와 같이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죽게 하고 있죠. 이것은 천구백칠십칠 년 영국의 저녁 뉴스 시간에 방송을 하이제킹해서 말했던 애쉬타 은하 사령부 대변인이 말한 것과 같습니다. 그 대변인은 지구 사람이 아니죠. 네, 맞습니다. 외계인입니다. 그러나 그때의 대변인은 즉 사탄 마귀, 렙틸리안과 대적하고 있던 하나님 편, 즉 계시록에서의 하늘군대에 속한 대변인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 존재가 말하기를 우리들의 지도자들을 믿지 말라라고 이야기했고, 그때 당시 기준으로 만일 인류가 계속 무기를 개발하고 평화의 길을 찾지 않으면 단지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새로운 영적 영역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. 저는 이것을 예수님 재림 때의 휴거, 즉 우리가 천사의 몸처럼 변화된 몸을 입고 들림받아 올라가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칠 년 이후 인류는 계속 무기를 개발해왔죠. 그러니 아마도 진짜 휴거 때, 즉 예수님 재림 때에 휴거될 사람들은 아주 극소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지금의 각 나라의 지도자들은 모두라고 제가 단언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 이 일루미나티에 의해 움직인다라고 생각합니다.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세상, 그것도 합법적으로 적대국이라는 싸워야만 되는 나라들을 세우고 전 지구가 두 진영으로 나뉘어 대결 양상으로 진행되도록 만들어온 작자는 바로 온 천하를 속이는 자 마귀 사탄과 그의 하수인들입니다. 우리가 왜 같은 사람들을 죽여야 합니까? 인류는 아직 그것에 대해 깨닫지 못했습니다. 우리가 대적해야 할 대상은 성경이 말한 대로 바로 사탄, 마귀, 옛뱀, 용입니다. 그들은 이 지구 전체를 속였습니다. 사람들의 마음을 변질시키고 같은 사람들끼리 계속 경쟁하고 나라 대 나라가 대적하고 민족 대 민족이 대적하게 만들어 왔습니다. 그리고 그것을 위해 무기를 만들게 했죠. 이 모든 무기들이 마지막 때 이스라엘과의 전쟁, 즉 아마겟돈 전쟁 때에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군대들과 싸우는 데에 사용될 것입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 사탄이 지금까지 나라들끼리 대적하게 만들고 무기 개발을 하도록 조장한 것입니다. 여러분, 때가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. 정신을 차리고 깨어나셔서 빛된 자녀로서의 소임을 다하시기 바랍니다.
영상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. 제 채널 영상들을 통해 더 알기 원하시는 분들과 제 채널 영상들을 다른 더 많은 분들도 보고 깨닫게 되기 위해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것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. 오늘도 진리 가운데 자유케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.